호랑이 같은 시어머니가 곧 며느리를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집이 통째로 털렸습니다. 며느리를 쫓아낸 그날 밤 집이 털렸다. 조선 후기 한양 근교 김서방 댁 시어머니 박씨는 하루도 며느리를 가만두지 않았죠. 죽이 묵다, 장독대가 더럽다, 트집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 덕이는 덩치도 크고 힘도 장사, 말도 독특했습니다.
어머님, 죽이 묽으면 소화가 잘 되옵니다.
말은 공손한데 시어머니 속이 뒤집히게 만드는 팩트였죠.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한양에서 먼 친척 조카라며 여인 하나를 데려옵니다. 이름은 연홍. 너무 예쁘고 너무 우아하고 너무 수상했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의 금비녀가 사라지고 놀랍게도 그 물건이 며느리 이불 밑에서 나옵니다.
도둑년, 당장 나가.
남편은 침묵했습니다. 덕이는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짐을 들고 나가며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요.
며느리가 떠나자 연홍의 태도가 돌변합니다. 시어머니를 하녀처럼 부리고 밤에는 약탄술로 집안 사람들을 쓰러뜨리죠. 그리고 장롱에서 집문서, 땅문서, 비상금까지 싹 쓸어 담습니다. 그때 대문이 삐걱 열리며 나타난 사람, 쫓겨난 줄 알았던 덕이.
쫓겨난 게 아니라 기다린 거요.